이번엔 뭐, 뭘 보여줄까?
상황에 붙여버리면서 매선부터.
Pylon 서치. 와, 야, 그러고 보니까 방태수 Overlord 서치가 왜 저래?
추가 확장 가져가고 그 물량과 힘으로 계속 밀어붙이면서 도재욱 선수의 자원줄을 무너뜨렸죠.
일부러 저렇게 보내는 건가?
네.
당해보지 않는 이상은 또 이제 맞춰 아, 맞춤 플레이를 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네.
네.
우리 준비된 작전이 많았던 방태수 선수고요.
네.
아, 근데 역캠들도 고tier들은 이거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인데도 불구하고 뭐 확실히 본선 무대 안에서 뭔가 긴장됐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오히려 에이씨에스 때의 경기력보다 지금 본선 무대에서의 경기력이
Probe 계속 상대의 기지 돌아다니면서 가스 없는 걸로 보고 삼회 폈구나 예상하는 거. 그리고 ling이냐 드론이냐 이거 보는 거.
일 tier를 잡아내고 승자전까지 올라갔습니다만 거기서 십육 강 진출을 실패했고요.
야, 도재욱 포지의 게이트 위치에서 느껴진다.
네.
히드라 오면 포지 지키겠다 의지가.
황병영이 워낙 이제 주눅들지 않고 잘 통하는 상대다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laughs> 아니, 심시티가 나 너 구치 싸움 하면은 나는 무조건 어?
그리고 mutalisk를 섞어주면서 아, mutalisk로 뭔가 함정을 파놓는 이런 플레이도 굉장히 방...
포지 지킬 거야. 이거 그냥 의지가 지-, 보여지잖아. 건물, 건물에서부터.
자, 끊어냈고 여기 cannon 공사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포지 절대 안 깨지겠다. 야, one zealot 빼놓는 거 crack인데?
아, 그리고 히드라가 나오는 힘을 이용을 해서 히드라를 모으는지에 대해서 타이밍을 재기가 좀 애매했거든요.
야, one zealot 저거 진짜 crack이다.
지어지고 있고, 오, 자, corsair 중요해요.
히드라 나오는 거 봤고.
corsair는 위에 히드라.
어, 히드라 계속 나오는데? Cannon 더 줘야겠는데?
생산량을 파악하는 것이 이고요.
어, 야, 히드라 또 나오는데?
어, 위에서 내려오는 거 지금 확인.
현재까지만 보면은 계속 cannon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야, cannon 더 지어야겠는데요, 이거?
앞선 경기보다 훨씬 대응이 어, 좋은 거라고 저는 보이는데,
자,
그냥 포지 깨고
자, 히드라로
밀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싶은 거야, 방태수도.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한 번은.
네, 오,
오, 아, 많이 잡혔어요, 히드라.
방태수도 포지 무조건 깨고 싶은 거예요,
예.
자, 추가 공사까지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cannon 하나 깨느라고 지금은 히드라가 절반 이상 지금은, 아, 절반 정도 지금은
저 up되면 짜증나거든. 아니, 어, 이미 up됐다, 근데.
네,
잡혔고요.
예, 저 히드라의 뼈만 보더라도 한 아홉 개 돼 보였거든요.
네.
네, 오, 다시 한번 들어서 하나 깨고요.
<laughs> 진짜 포지 존나 깨고 싶은가 보다.
발업이 빨리 됐습니다. 되게 빨리 된 거예요. 아까보다 훨씬 빨리 됐고, 그리고
공방업.
근데 도재욱 심시티가 나 포지 절대 안 깨질 거야, 이 심시티여가지고.
아까보다 게이트가 하나가 더 많은 상태다라는 것을 방태수가 지금은 모르지만 이제 zealot의 양도 알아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예.
자, zealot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 이거 히드라 계속 오는데?
앞마당 가스까지 조심해가면서 좀 올렸던 빠른 게이트였습니다.
네, 추가 cannon 지금 완성되고 아래쪽으로 좀
네.
이거 아래 cannon 또 깨고.
들어가면서 자, 이제 달려들고 있죠. 자, 한번. 자, 이게 낚고 있어요.
예, 한번 왔다 갔다.
이러면 이제 포지 깨고.
네, 다시 한번 뒤로 뒤로. 오.
엄청 위협적입니다.
네.
이 히드라가 끊임없이 지금은 뛰어내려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감을 계속 느낄 수밖에 없어요.
야, 이거 히드라가 계속 오네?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네.
추가 히드라
야, 이거 can, 야, 이거 cannon 더 박아야겠는데?
드론 추가 안 하고 히드라 계속 찍고 있습니다.
계속 오는데?
templar 나오기 시작하고.
아, templar 아까보다 대응이 훨씬 좋긴
야, 히드라
네.
하죠.
너무 많이 뽑는 거 아니야?
자, 그 이후에 lair 타고 있어요.
아, 이제 운영하네.
재차 가혹을 질 수 있는 타이밍은 이제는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제 운영하네, 운영.
네.
취소 가능? 와, 도재, 역시 도재욱.
예, 상대 히드라가 안 나왔거든요. 드론이 나오는 걸 봤거든요.
네. 그다음에 corsair인데 아직까지 살아가지고요.
드론 찍는 거 보자마자 취소해버리네, 역시.
예, 앞선 경기보다 훨씬 대응이 좋습니다.
네, 지금 장수하고 있습니다.
네. 어, storm.
여기서 머리 위에
어, shit!
아!
와! 자, 지금 반파됐어요.
아. 히드라의 포지션만 보더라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Corsair, 아.
아, 어. 방이 저기에 자리 잡기 전에 히드라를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하나 본데? 삼가스 빠른 거 보니까?
그 정도의 힘은 있어요.
네.
아까랑 똑같이 하나 봐. 삼가스가 빠른데?
templar 좀 세 개에
뜻하는 그런 다크아칸이 아닐까도 싶습니다.
야, 진짜 아까랑 똑같다, 게임.
네.
특공대 지금 돌리고 있어요.
네.
특공대만 돌리고 병력 부활을 조금 더 기다리겠다라는 생각 같은데 지금 병력의 양을 사실 보면은
야, 진짜 아까 캐릭 똑같은데요?
네.
언덕 쪽에 있는 그 히드라들은 다 밀어낼 수 있거든요. 근데 뭔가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겠다는 생각이 좀 강한가 봐요.
아, 근데 구칠삼 하는데 사에시 빨라가지고 이게 충원 속도가 개빠르다 드론이.
그리고 질러 특공대가 너무 잘 빠져나갔습니다.
어?
그 사이에 시야가 없었거든요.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놓쳤어?
네, 지금 들어가서 어느 쪽으로?
아, 이거 크다.
오.
앞마당 쪽 히드라가 나와도 사실 공일업과 발업이 된 내기라서
네, 오자마자
네 마리라도 이거 좀 흔들리겠는데?
오, 본진 올라가서면 본진 올라가면 한참 드론들이
안에 들어가요.
아, 이거 커, 이거 커.
고생하겠는데요.
네 마리도 커, 지금은.
와, 열한 시 욕심 부린다는 것도 지금 확인해버렸습니다.
네,
여기서 하나는 히드라 쪽으로 붙이고요.
그냥 이게 흔들리는 거 자체가 커.
그냥 드론 다 빼버리는 게 나아요.
예. 자, 위로
오, 질러 특공대.
이러면서 열한 시
올라갑니다.
그 질러 특공대 때문에 언덕 위에 조이기도 풀려버렸어요.
뛰면 개크랙. 아, 열한 시도 날라가겠다, 이거.
네,
저 네 마리 놓쳐가지고.
자, 그럼 여기 위로 가서 지금 자원줄 쪽.
크랙인데?
저건 힘으로 지금은 때려 부술 수 있을 정도고, 아, 이게 이게 너무
자, 또 나눴습니다.
도시까지
너무 여기저기에 구멍이 많은데요.
네, 네 개 빼고
전방향, 예, 견제 공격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야, 이거 진짜 크랙이다.
그럼.
이야,
와, 도재욱
나눠놓고 좀 여기 들어가는데.
열두 시가 더 위험합니다.
잘하는데?
지금 여기, 그다음에 여기.
개쩌는데? 이러면, 이러면 사가스 멀티도 깨졌잖아.
네, 어?
삼가스도 괴롭힘 받고.
이러면 자원 효율이 뚝 떨어지거든요.
네. 들어가서 좀 여기 싸워주고 있고 좀, 어, 이거 깨겠는데요?
와, 센스 미쳤다.
아, 힘으로 지금 깰 수 있고, 이 와중에 로보틱스 올라가고 옵저버 나오고 dragoon 나오고 templar는 스톰
도재욱 뭐야? 도재욱 센스
네.
빨리 이제 mutalisk가 뭔가 또 아까처럼 뭔가 기적적인 활약을 해줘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저항력도
뭔데? 또 이거 하네?
음.
굉장히 많습니다. templar 숨겨놓고 dragoon이 이미 준비돼 있는 상태예요.
이번에 다섯 개.
예.
<laughs> 이번에는 여기다, 여기다가 마엘 안 쓴다.
네, 커서 하나도.
어, 이걸? 예, 그리고 저렇게 활발 치는 건 일단 mana를 아껴두는 것도 예, 좀 좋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이, 야, 이번에는 여기다가 마엘 안 쓰네, 도재욱.
네.
어?
네, 멀티 캐논은 좀 제거해야겠네요.
아니야, 마엘 써도 돼. 가만히 있으면 돼, 업 돌리고.
병력의 흐름을 보니까.
와, 이번엔 또 럴커네.
lurker. 자, 뮤타를 아까는 뭐 계속 뽑았기 때문에 lurker를 뽑을 만한 가스 자체가 없었거든요.
야, 이러면 이거 무난하게 토스가 이기는 시나리오인데?
지금은 방향을 바꿨죠.
네, 러커가 사실 효율적인 전장이기도 해요. 언덕을 먹는 데 있어서.
언덕 잡으려고 럴커 한 거 같은데?
네.
이건 강 뚫리지.
훨씬
와,
아!
어, 스톰.
아, 스톰!
자, 여기도 하나. 스톰과 이 같이 콜라보를 통해서
아하, 네.
어, 옵저버 없나?
자, 잡아내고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templar가 mana가 아직 많아요.
네, 자, 위로 들어가서 지금 싸움 걸고
어,
아, 이거는 강
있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저 이게 좀 병력 아껴가면서 싸워야 됩니다.
뚫려요, 강. 옵저버 없나?
언덕 아, 뚫을 만한 그런 찬스가 한두 번 정도 프로토스에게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적의 병력이 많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제 내려가서 양쪽으로 스톰이, 여기 이제 스톰이 많거든요.
그냥 힐얼로 언덕 조일라 그러네. 아, 옵저버 없다.
여기는 high templar가 하나지만, 그래서 templar가 하나
네.
아, 옵저버 없는데?
있는 여기를 지금 노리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죠.
이거 너무 욕심낸 거 같은데, 지금?
네, 자, 위로 이제 들어오는 쪽으로 스톰 한 방 좀 들어가고, 아, lurker 하나 제거.
네, 네, 예.
아, 아까 맞았던 러커예요.
그리고 이 오른쪽 길을 보는데 프로토스는 앞마당에 있는 templar 셋만 오면은
아, 옵저버가 없어. 아, 옵저버 나왔다.
네, 옵저버 나왔어요 이제.
아, 이거 마일 한 방 더 있는데?
지금 내려오는 hydra를 힘으로 밀어낼 수 있을 정도는
써!
네.
되거든요.
자, 이거 밟아서 제거합니다 거의.
럴커 있으면 뮤탈 안 나오잖아.
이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싸우게 되면 언덕 위쪽이 커버가 안
징. 와.
아하.
됩니다.
아, 아 templar 와요.
방태수 빡세요.
녹아요.
아, 봉쇄 플레이를 못 하거든요, 이제 저그가.
네. 그냥 마나 좀 아끼면서 정리하고 있어요.
방태수 빡세요.
그러니까 봉쇄 플레이를 포기하고 상대방이 약간 갖춰지지 않았을 때를 노린 건데 그게 좀 쉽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는 못 이기겠다.
추가 이제 언덕 위쪽에 있는데요.
아, 이거는 방태수 못 이길 것 같아.
여기도 templar가 오, 한 방.
아,
아, 좀 세게 들어갑니다.
상황이 너무 빡세다.
아, 저그가 너무 약해졌어요.
네, 인구 추격차 지금 점점 벌어지고 있고요.
아까 zealot 흔들리는 거에 홍콩 가고, 어?
앞선 경기보다 대응이 훨씬 좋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뮤탈 페이크에 럴커까지 갔는데 그것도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이건 힘들어.
zealot의 어떤 흔들기도 너무 잘 통했고 뮤탈 없으면은 hydra가 정면으로
역시 도재욱이다. 잘한다.
네, 여기 두 방 맞으면 반파예요.
들어가다가는 네, 그냥 폭죽처럼 터질 수 있어요.
아, 방태수 아깝다. 잘했는데.
네.
와, zealot dragoon이 화가 많이 났을 거예요.
아!
아, 흔들 수 있는 타이밍도 안 나왔습니다.
자원줄이 지켜내야 됩니다. 여기서 자원줄 버텨야 돼요.
지지.
아, hydra가 다 죽었어요.
자원줄 지켜야 돼요.
테, 예, templar가 유유히 지나가죠.
도저히 웃어요. 네, 그냥 취재.
취재!
예.